먼저 요한계시록 일 장을 가보시면은 요한계시록의 일 차 수신자가 누구인지 나와 있습니다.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어디에 편지한다는 겁니까? 일곱 교회. 그리고 이 일곱 교회의 공통분모는 이기는 그에게 구별된 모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. 그리고 공통된 것은 이기는 자라고 하는 것은 싸울 때 이긴다는 거죠. 특별히 이기는 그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겠대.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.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이 심판을 당하지 않습니다. 이리로 올라오라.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, 미래에 일어날 일입니다. 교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. 이 두루마리가 지금 봉해져 있어요. 이 두루마리를 피고 또 인을 떼기에 누가 합당하냐? 죽임 당하신 어린 양이 떼신다고요. 일곱 인 중에 하나를 어린 양이 떼시는 거예요. 둘째 인을 뗄 때 붉은 말이 나왔습니까? 셋째 인을 뗄 때에 검은 말이 나왔어요. 넷째 인을 뗄 때에 청황색 말이 나왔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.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. 교회에 흉년이 오게 돼 있다는 얘기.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나무들을 해할 수 없어. 그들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흰 옷을 입었어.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세마포 옷은 성도의 옳은 행실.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. 사분의 일을 죽이는 재앙 가운데 인재앙과 나팔재앙과 대접재앙에 사는 길은 짐승의 수가 적힌 표를 받는 것이냐, 하나님의 도장을 받는 것이냐. 이 일은 하늘에 보여지는 언약궤를 따라 공의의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셔서 양인지 염소인지 오른편에 설 자인지 왼편에 설 자인지를 구분을 하시겠다는 거죠. 누가 구원받냐, 누가 서리오라고 하는 물음표에 하나님의 도장 받는 자는 살아. 삼분의 일, 이 재앙은 사분의 일이 죽는 가운데 하나님의 도장 받은 자는 삽니다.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의 도장 받기 위한 경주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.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. 이 해를 입은 여자가 아들을 낳았는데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를 낳습니다. 그런데 큰 붉은 용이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려고 하는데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출산해야 될 아들은 재림 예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무엇이라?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이겼으니 교회가 말씀으로 이겨야 돼. 큰 붉은 용, 바다에서 올라온 한 짐승은 신성모독, 신성모독, 그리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 미혹하고 우상을 만들어. 그런데 멸망할 짐승은요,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, 멸망으로 들어갈 자의 표를 받는 것은 나 역시 사탄의 소유란 뜻입니다. 예수의 도장을 맞은 자랍니다. 그래서 우리가 천년왕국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백보좌 심판을 당하지 않고 새하늘과 새 땅의 구성 요소는 새 예루살렘과 생명수로 되어 있는데 영광이 있어.
이걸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. 교회는, 성도는 이것을 잉태하고 이것을 출산하기 위해 싸워야 되는 겁니다. 오늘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생명을 담보하고 지켜내고 싸워야 될 성도의 능력이며 교회의 능력이 되라고 말씀하시고 초청하십니다. 이 옷을 입음으로, 이것을 잉태함으로 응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